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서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아멘. 오늘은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이죠. 그들의 형들이 세겜으로 가서 아버지의 양떼에게 풀을 먹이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하죠. 네 형들이 지금 양떼와 함께 세겜에 있다. 내가 가서 형들에게 좀 다녀와야, 다녀와야겠다. 요셉이 말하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합니다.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살펴보고 돌아와서 내게 알려다오. 그는 요셉을 헤브론 골짜기에서 세겜으로 떠나보냅니다. 요셉의 들판에서 헤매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다가와 말하죠. 무엇을 찾고 있습니까? 요셉이 말합니다. 제 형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디서 양떼에게 풀을 먹이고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그 사람이 말합니다. 그들은 여기서 떠났습니다. 내가 들으니 그들이 도단으로 가자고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길을 떠나 형들의 뒤를 따라 도단에 도착합니다. 형들이 멀리서 요셉을 알아보죠. 그들은 그가 자신들에게 이르기 전에 요셉을 죽이기로 모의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꿈꾸는 자가 이리로 오는구나. 저 녀석을 죽여 이 오래된 구덩이들 가운데 한 곳에 던져 넣자. 사나운 짐승이 잡아먹었다고 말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의견을 모았다, 모읍니다. 녀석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지켜보자 라는 것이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의 내용 관찰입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왜 야곱이 요셉을 형들이 양치는 곳으로 보냈을까?
야곱이 자녀들이 야곱의 자녀들이 양치는 야곱이 자녀들이 양치는 것에 대해 근심하고 염려하는 이유가 무엇일까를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해답을 얻으려면 우리는 무엇을 봐야 돼요? 그들이 지금 양치는 곳이 어디라? 어디예요? 세겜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됩니다. 세겜하면 여러분 무슨 생각이 납니까? 떠오르는 것이 있어야죠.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가나안으로 귀환하던 중에 베델로 가지 않고 어디에 머물렀어요? 세겜에 머물렀습니다. 몇 년을 머물렀습니까? 십 년 동안 머물렀습니다. 그곳에 정착했죠. 그곳에서 세겜 추장이 야곱의 딸 디나를 강간한 사건으로 인해 야곱의 아들들은 아들 시므온과 레위가 중심이 되어서 세겜성의 모든 남자를 살해한 곳이 바로 이 세겜입니다. 물론 시간이 조금 지나기는 했지만 아직 그곳에는 야곱의 일가에 대한 분노의 마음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야곱은 쉽게 짐작할 수 있죠. 야곱의 아들들이 이곳에서 양떼를 이끌고 그곳에서 풀을 먹이고 있다라고 하니 여러분, 야곱은요 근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걱정과 근심이 가득 찰 수밖에 없는 겁니다. 혹시 불행한 일이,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지는 않을까라는 염려가 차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자신이 가장 아끼는 요셉을 형들에게 잘 있는지 살펴보라고 보낸 것입니다. 십이 절서부터 십사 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죠. 여러분, 왜 세겜에 보내는지, 왜 근심하는지, 왜 걱정하는지, 왜 가장 아끼는 요셉을 보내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살펴보니 이 말에 좀 이해가 되죠. 요셉은 형들과 좋지 않은 관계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명령에 어떻게 합니까? 아무 머뭇거림 없이 적극적으로 순종합니다. 요셉의 대답은 간결하고 단호하죠. 요셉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Here I am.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단어가 히브리어 단어로 힌네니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어디에 쓰여졌냐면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내 독자 이삭을 바치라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불렀을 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한 이 단어가 힌네니라는 동일한 단어예요. 요셉이 사용한 단어, 아브라함이 사용한 동일한 단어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 단어가 똑같은 요셉이 한 말이라는 거예요. 요셉이 Here I am, 힌네니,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는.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와 요셉이 아버지 야곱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동일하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주저하거나 머뭇거림 없이 즉각적으로 순종한 거예요. 그것이 비록 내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도저히 납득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머뭇거림 없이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라는, 그것이 아브라함이라는. 마찬가지로 요셉도 아버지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고요, 주저하거나 머뭇거림 없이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요셉이 가지 말아야 할 이유를 생각한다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형들이 나를 미워하고 시기하는 것을 요셉이 모르겠습니까? 형들이 자신을 소외시키고 제외시키는 것을 요셉이 모를 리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하기 싫은 일이라 할지라도 아버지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자리에 가는 겁니다. 아무리 거리가 멀다 하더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왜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사용하셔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지 그 이유를 우리는 여기서 조금 발견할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조건 yes, 네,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소서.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조건 yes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소서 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도 축복해 주시고 여러분을 귀하게 사용하실 것을 저는 말씀을 통해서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은 축복하시고 귀하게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요셉은 헤브론 계곡을 떠나 긴 여정을 떠나죠. 그리고 세겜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찾습니다. 요셉의 모습을 보면요, 적당히가 아니에요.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어떠한 사람이 형들이 세겜을 떠났다는 소식을 전하죠. 형들이 도단에 갔다고 알려줍니다. 이때 여러분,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지체하지 않고 도단으로 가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 쉬운 것처럼 여겨지지만요, 절대로 여러분 쉬운 것이 아니에요. 요셉이 머물, 요셉이 머물던 곳에서 세겜까지는요, 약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예요. 지금 요셉은요, 한 번도 쉬지 않고 백 킬로미터를 걸어갔어요. 근데 이 세겜에서 형들이 떠나서 도단으로 갔다는 거예요. 근데 세겜에서 도단까지 거리는요, 사십 킬로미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번도 쉬지 않고 백 킬로미터까지 걸어갔으면 따라가지 않을 이유가 몇 가지가 있겠어요. 변명을 대자면 가지 않아야 될 이유를 생각하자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요, 요셉은 지체하지 않고요, 그 자리에서 바로 도단까지 가는 거예요. 쉬지 않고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해서 백사십 킬로미터나 쉬지 않고 간 거예요. 여러분, 일산에서 서해안 쪽으로 직선 거리로 백사십 킬로미터를 가면요, 군산 앞바다가 나와요. 그리고 약간 비스듬히 가면요, 천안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여기서 걸어서 단숨에 군산 앞바다까지 가라 그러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얼마나 여러분 힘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요셉은요, 쉬지 않고 형들의 살롬, 샬롬을 확인하고 묻고 아버지에게 전하기 위해서 쉬지 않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이 십오 절에서부터 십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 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라는 거죠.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샬롬을 확인하고 전하기 위해 요셉은 최선을 다했어요. 그리고 형들을 만나죠. 그런데 형들은 이 요셉을 어떻게 대합니까? 멀리서 오는 요셉을 보고 형들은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여러분, 이들의 마음에는 이미 무엇으로 가득 차 있어요? 상처와 분노가 가득 차 있죠. 아픔과 상처와 분노를 따라가게 되면 결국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됩니까? 타락한 인류가 보여주는 가장 사악한 모습인 살인을 하는 그러한 자리로, 살인을 계획하는 자리로 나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마음에 무엇을 품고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은 마음에 무엇을 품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마음에 분노를 품고 있는 것이 살인과 마찬가지라라고 제자들을 가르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제약된 본성의 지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 하나님으로 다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야 됩니다. 그래야 인간의 계획이 아니라, 내 제약된 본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따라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겁니다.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라는 말은요, 비웃는 거예요. 조롱하는 겁니다. 형들은 요셉을 보고 비웃고 조롱하고 경멸하고 증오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는 꿈들의 주인이 오고 있다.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의도가 담긴 계시를 요셉의 형들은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깨닫지 못하고 조롱거리로 경멸과 증오심으로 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노아의 때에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계시를 깨닫지 못하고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에 보면 노아의 때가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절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다. 깨닫지 못하였다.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품고 있는 이 죄악된 본성을 따라가게 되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의 계시를 깨닫지 못하게 되고 오히려 그것을 대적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을 다스리고 성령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기를 날마다 구하면서 애쓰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러한 깨닫는 은혜가 풍성하게 여러분의 삶의 여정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오. 깨닫는 은혜를 주십시오. 깨닫는 은혜를 주십시오. 내 안에 있는 상처와 아픔과 분노를 따라가지 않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대항하는 자리로 가지 않게 해달라고 여러분 날마다 몸부림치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요셉의 형들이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요셉을 죽이면 요셉이 꾼 꿈이 다 물거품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계시의 말씀에 순응, 반응하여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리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원하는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역사를 써내려가겠다라고 요셉의 형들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역사를 써내려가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원하는, 내 자녀들이 원하는, 이 세상이 원하는 역사를 써내려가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역사를 써내려가기를 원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이 지나온 세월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내가 원하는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이 되어 써내려갔던 역사들이 있다면 주님 앞에 회개하시고 이제 결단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나에게 있는 상처와 분노와 시기와 아픔을 따라가지 않으리라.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리라. 결단하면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Yes, here I am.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셔서 여러분의 남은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